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모데카이저를 제외하고 어떤 챔피언을 보시고 싶어하는지 궁금해서 투표를 한번 올렸었는데 그 중에 다리우스와 아트록스가 나란히 일, 이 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top이 걸리면 다리우스를 플레이하고 서폿이 걸리면 빙결 아트록스를 플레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빙결 아트록스가 나쁘지 않은 이유가 Q 일 타를 맞추면은 이 타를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어가지고 괜찮은 거거든요. 원딜들도 호응하기 쉽고. 이거 딜교 한번 걸어볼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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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뒤지기 아프네. 딜교 걸 타이밍이 아니었나봐. 나이스! 그럼 카이사도 한번 딸만한데? 카이사도 플이 있어가지고 과감하게 플을 못 쓰겠다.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아이고. 아. 지금부터 빡세게 딜교할 거거든요? 상대 원딜이랑 서폿이 둘 다 물몸이기도 하고 이니시 한번 걸면은 킬각도 나올 수 있어가지고. 나이스. 카이사까지 가능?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줄게. 나이스! 아, 원딜 잘하네. 확실히 듀오는 믿고 하기 편하다니까. 저기 불배 있다. 나 궁 있어가지고 할만하거든요, 이거? 나이스! 애쉬야, 너 절대 못와, 여기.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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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야 사라졌고. 한번 걸만하지 않나, 이거? 아, 까비. 아, 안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 일 타 맞을 때 바로 탈진 걸어버릴걸. 판단이 너무 아쉬웠다. 탈진 먼저 걸어버릴걸. 아, 이러면 나까지 던진 게 되네.
처치. 더블 킬.
<laughs> 아, 잠깐만, 씨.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과 좋네.
적을
아, 뭔 서렌이야. 더 할 수 있잖아. 좀만 더 해봐, 좀만 더 해봐. 제드 한번 따고 끝내자.
처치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세 편인데 왜 서렌이 돼? 아니 왜, 왜 강제 서렌 뭐야, 잠깐만. <laughs> 진짜 씨. 아니 너무 허무하잖아 이거는. 아, 안되는데 이러면. 아, 안돼 안돼. 나 이렇게 허무하게 못 져. 나 이렇게 허무하게 못 끝내. 한 판 더 해야겠어 이거. 제발. 와, nice. Top이다. 뭐야, 꽁kill인데? 치속 치속 치속. 아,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 스택 쌓아놓긴 했는데 잡아줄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이러면 top 구도는 거의 끝났는데? 어차피 전 집가서 템 뽑아올 거라 이 정도 딜교하고 빠져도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잡았는데 이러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그거 밀어주면은 게임 끝나. 지금부터 대충 싸워도 지진 않을 거거든요. 뭐야, 어떻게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금부터 상대 정글이 도와주러 와도 같이 따버릴 수 있어요. 완전히 성장 차이가 벌어져 버려가지고 이제는 진짜로 이 대 일도 가능할 정도? 치속인데 나? 사거리 늘어난데?
학살 중
<laughs> 이 판은 진짜 치속 들려있길 잘했다. 원래는 치속들 리도가 아니었는데. 뭐야, 또 싸운 걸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제대로 하더니 이제 아예 대충 하는구나. 빨리 끝내줄게 게임. 글클 한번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딜 성장 더하기 전에 빨리 사이드 뚫어버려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야지. 그래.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클 나왔고 왕자의 갑옷 가가지고 진키 속도 따라 붙어야겠다. 아, 안된다. 밸런스 있다. 와우, 나이스.
되었습니다.
잠깐만. 아, 안된다. 아, 진키 천원이다. 아, 미안하다 진짜. 물론 팀이 미드에서 이득 봐주면 좋긴 한데, 아, 진키한테 천원을 줬네 내가. 이거 나한테 다 오게 하고 바론 치는 게 맞아. 할만할지도? 십육 렙 다리우스 궁은 최강인데? 더와 더와 더와. 그렇지. Quadra? 아, 까비. Quadra 할 수 있었는데. 자, 끝내러 가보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진키가 일로 올래? 아주 방방 맛있게 태워주네. 끝났다. 지지. 자, 이렇게 해서 투표 결과가 많았던 다리우스와 아트록스를 플레이해봤는데 둘 다 간간히 쓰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되게 재미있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댓글에 투표에 올린 챔피언들 말고도 다른 챔피언들을 추천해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추후에 여유가 된다면 그 챔피언들도 한 번씩 써보고 녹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주신 분들과 여러 의견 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 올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